여보, 오늘 저녁에 엄마가 저녁 먹자고 하네? 퇴근하면 바로 엄마 집으로 와.
또? 화요일에도 아버님 어머님이랑 저녁 먹었잖아. 생각해보면 지난주에도 3번이나 갔었어. 너무 자주 가는 거 아니야?
어차피 퇴근길에 들르면 되는데 뭐가 문제야. 엄마가 삼겹살 먹자더라. 다른 건 집에 다 있으니까 당신 퇴근하면서 삼겹살만 사와.
아니, 삼겹살 먹자고 해놓고 나보고 삼겹살만 사오라는 건 뭐야? 그냥 우리 보고 삼겹살 사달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잖아. 맨날 밥 먹자고 하면 우리한테 계산하라고 하시는데 그거 은근히 부담돼. 이번 달 생활비도 거의 다 써간다고?
식구들끼리 삼겹살 한 번 먹는데 얼마나 든다고 그래? 한우도 아니고 우리가 그 정도도 못해?
어머님, 아버님이랑 당신까지 다들 고기를 좀 많이 먹어? 1kg 사면 모자라다니까? 저번 달에도 5만 원어치 사갔는데 다 먹고 모자랐잖아.
그러니까 한 번 살 때 넉넉하게 좀 사. 어차피 남으면 뒀다가 찌개 끓여 먹어도 되는데. 엄마가 그러더라. 며느리가 손이 너무 작은 것 같다고.
돈이나 한번 보태주고 그런 말씀을 하셨으면 좋겠네. 지난주에는 냉면에 불고기 먹었고 주말엔 생선구이 먹으러 갔었잖아. 그리고 화요일에는 아귀찜 먹었지? 그거 전부 우리가 계산했어. 한 번 외식할 때마다 10만 원은 기본이고 집에서 삼겹살 구워 먹어도 5만 원으로는 어림없다고.
어차피 우리도 같이 먹잖아. 그리고 엄마 아빠도 가끔 커피 한 번씩 사주시니까 너무 얻어먹는다는 식으로 말하는 표현은 내가 듣기에 좀 거북하네.
듣기 거북해? 우리 원래 한 달 생활비 공과금 빼고 100만 원 안쪽으로 쓰기로 했었잖아. 근데 시부모님이랑 식사하느라 매달 50만 원 넘겠어. 지금 몇 달 동안 생활비 모자라서 저축할 돈 끌어다 생활한다고.
아니, 무슨 생활비를 어디에 그렇게 많이 쓰길래 돈이 없어? 100만 원이면 충분하잖아. 밥 먹는 돈 때문에 생활비가 없다고 하는 건 솔직히 핑계 아닌가? 당신이 조금 더 아껴서 잘 써야지.
생활비가 밥만 먹으면 끝나는 돈이야? 당신 맨날 코 풀어놓는 휴지부터 치약, 칫솔, 샴푸, 빨래하면 세제도 들어가지 옷은 안 입고 다닐 거야? 어떻게 생활비를 먹는 데만 쓴다고 생각할 수가 있어?
그런 거 다 합쳐도 얼마나 한다고 그래? 일단 나중에 아낄 수 있을 때 아끼고 오늘은 삼겹살 좀 먹자. 먹고 죽은 귀신은 때깔도 좋다는 말이 있잖아. 엄마 집에 소주 없다고 하니까 올 때 소주도 넉넉하게 같이 사와.
진짜 내가 말을 말아야지. 남편과 결혼하고 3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원래 처음 신혼집은 지금 이곳이 아니었는데 작년에 전세계약 끝나고 새로 이사갈 곳을 찾다 보니 결국엔 시댁 근처로 오게 되었어요. 저도 별로 내키진 않았지만 저희가 가진 금액에 맞추다 보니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고 딱 2년만 살고 그 이후엔 내 집 사서 이사 가야겠다는 생각이었죠. 하지만 시댁 근처로 왔더니 하루가 멀다 하고 같이 저녁 먹자 맥주 한잔 하자고 저희를 불러내시는데 그 모든 비용은 당연히 저희가 계산하게 되는 겁니다.
시부모님도 아직 일을 하시고 경제적으로 그렇게 쪼들리는 상황이 아닌데 당연하듯 저희한테 계산을 하게 시키셨습니다. 연말에 한번 아버님이 한우 먹고 싶다고 식당 예약해놨다고 하길래 이번에는 크게 사주시려나 생각했더니 다 먹고 나서 두 분 모두 뒤도 안 돌아보고 먼저 나가셨어요. 그때 식사 금액이 28만 원 정도 나왔는데 진짜 계산하면서 속 뒤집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남편이 중간에서 어느 정도 역할을 해줘야 하는데 이 인간은 더하면 더했지 돈 아낄 생각을 하는 놈이 아니었어요.
오늘 엄마가 돼지갈비 먹자고 하시네. 이따 끝나고 집 근처에 돼지갈비집으로 와. 우리 항상 가는 곳 어딘지 알지?
이번 달 생활비 다 떨어졌어. 어머님이 사주신대?
무슨 소리야? 돈이 없긴 왜 없어? 카드 긁으면 되잖아.
생활비 다 떨어졌다고. 카드 긁으면 그 돈은 다음 달 생활비에서 차감되는 건데 맨날 이런 식으로 할 거야? 우리 돈 안 모아도 돼. 집 안 사? 저축 안 해?
겨우 돼지갈비 한 번 먹는다고 세상이 무너지냐? 융통성 있게 좀 해봐. 밥 한 번 먹을 때마다 내가 당신 눈치 봐야겠어?
우리 이번 달에 시부모님 모시고 밥만 9번 먹었어. 내가 어디서 얼마 썼는지 전부 정리했거든? 외식 7번에 어머님 댁에서 치킨에 맥주 배달 시켜 먹은 거 2번까지 총 63만 원 썼다. 그런데도 오늘 또 돼지갈비를 먹자고? 진짜 너무한다고 생각하지 않아?
별로 먹지도 않았네. 남들은 오마카세나 호텔 뷔페 같은 곳 한 번 가면 한 끼 식사로 그만큼 쓸걸? 한 달 내내 그 정도 썼으면 진짜 얼마 안 쓰고 선방한 거야.
그 사람들은 우리보다 돈을 많이 벌겠지. 난 시부모님이랑 밥 먹으려고 한 달에 100만 원씩 쓰고 싶지 않아. 우리 작년에 이사 온 뒤로 그런 돈만 아꼈어도 1,000만 원은 더 모았겠다.
솔직히 말해서 다른 곳에 쓰는 돈 아끼자고 하면 나도 그러려니 할 텐데. 부모님이랑 밥 먹는 돈을 아끼자고 하는 건 좀 심한 거 아니야? 장모님이랑 장인어른도 똑같이 모시고 밥 먹으면 되잖아.
우리 부모님은 멀리 사는데 어떻게 똑같이 밥을 먹어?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그럼 그냥 두 분 맛있는 거 드시라고 식사권이라도 보내드려. 우리 집에 10만 원 쓰면 당신 집에도 똑같이 10만 원 쓰면 공평하잖아. 난 먹는 걸로 돈 아끼면서 궁상 떨고 싶진 않아. 특히 부모님 맛있는 거 사드리는 건 아끼면 안 된다고 생각해.
그래? 그럼 앞으로 시부모님이랑 밥 먹으면 나도 우리 엄마 아빠 맛있는 거 사드린다? 똑같이 하면 되는 거지?
그렇게 하라니까? 나는 부모님한테 쓰는 돈은 하나도 안 아까워.
남편이 그렇게 말을 하길래 저도 한번 두고 보자 생각했어요. 누구는 효도를 할 줄 몰라서 안 하는 건 줄 아나 보죠? 친정부모님은 지방에 사시기 때문에 1년에 몇 번 얼굴 찾아뵙기 힘들어서 아마 남편이 저런 식으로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다음 날 집에 와서 지금까지 시부모한테 쓴 돈을 전부 계산했고 같이 밥 먹느라 쓴 돈이 900만 원 가까이 되었습니다. 바로 우리 적금 통장 외에 비상금용으로 모으던 통장을 해약했고 친정엄마한테 500만 원 용돈 시원하게 보내드렸죠.
여보, 우리 엄마가 고맙다고 전해달래. 사위 덕분에 해외여행 가서 너무 좋다고 하시더라.
응, 그게 무슨 소리야? 해외여행이라니?
당신이 그랬잖아. 친정 부모님한테도 똑같이 돈 쓰라고 해서 다음 달 해외여행 보내드리는 거야. 두 분 패키지 끊었더니 500 정도 되더라고.
뭐? 500만 원? 뭐가 그렇게 비싸?
아직 멀었어. 작년부터 지금까지 시부모님이랑 밥 먹느라 900만 원 썼더라고. 나머지 400만 원도 용돈으로 드릴 생각이야.
맨날 돈 없다고 하더니 우리가 그런 돈이 갑자기 어디 있어? 여보, 혹시 내가 생각하는 그거 아니지?
맞는데? 오늘 적금 작은 거 하나 깼어. 거기엔 600밖에 없더라. 나머지 400도 엄마 여행 가기 전에 보내드리고 싶으니 이번 달 적금은 안 넣으려고.
여보, 아무리 그래도 그건 좀 심한 거 아니야? 우리 엄마 아빠랑 같이 밥 먹은 건 여보랑 나도 반을 먹은 거나 마찬가지잖아. 근데 똑같이 900만 원 다 드리겠다고 하는 건 계산이 안 맞는 것 같은데.
그래? 난 별로 시부모님이랑 밥 먹고 싶은 생각 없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당신 말이 맞네. 그럼 나머지 400은 없던 걸로 할게. 대신 앞으로는 시댁에서 부르면 당신 혼자 가. 나는 안 먹어도 되니까 그만큼 우리 집에 용돈으로 보낼 테니까.
아니, 어떻게 그래? 우리 부모님도 며느리랑 다 같이 밥 먹는 걸 좋아하시지.
내가 싫다니까? 나는 그냥 집에 와서 있는 반찬에 밥 먹어도 돼. 당신이나 부모님 모시고 많이 먹고 나는 그 돈 우리 부모님한테 용돈으로 드릴래. 하라고 하면 제가 못할 줄 알았나 봐요. 그전까지는 일주일에 2번, 심하면 3번이나 시부모님 밥을 사줬었는데 제가 그 돈만큼 우리 집으로 보내겠다고 하니까 요즘은 안 먹더라고요. 부모님한테 쓰는 돈은 하나도 안 아깝다고 호언장담을 하더니 그건 본인 부모한테만 안 아까웠나 봅니다. 저도 이렇게 치사하게 하고 싶진 않았는데 같이 거울 치료를 해야 정신을 차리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